적에만 공격이 됩니다. 제대로 이 안에 있을 적에는 어디가 있든가 붙지만 않으면 이 안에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안에 있을 때 나하고 일자, 이렇게 일자만 되면 무회전에 열두 시, 열두 시 투 팁 내지 쓰리 팁으로 툭 치시게 되면 이 근처도 많이 옵니다. 공이. 내 수가요. 절반만 잘 맞춰 놓으시면 어디가 있든 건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 있어도 되고요. 대신에 여 안에 있을 적에는 그대로 하시는데 이 밖으로 나오든지 경계선에 섰든지 이렇게 된다면 이제는 앞에 돌리기가 너무 좁아져요. 차근차근 좁아져요. 두께 하나를 줄여주시든지 하셔야 돼. 두께 하나를 하나 내지 두 개를 줄여주시고 대신에 회전을 두께만큼 회전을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두께를 뺐다. 그러면 이 두께만 칠란다. 그러면 two tip을 주셔야 돼. One tip이나 two tip. 자, 이렇게 됐을 적에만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됐을 적에는 안 되겠지요. 너무 좁아서. 이 정도 있을 적에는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어도, 예, 두께를 빼주신 다음에 회전을 거기다가, 여기다 회전을 플러스 시켜주시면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이쪽으로 보통. 그러면 이 안에 있을 적에 여기가 one tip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one tip이 한 이 정도 와버려요. One tip을 주고 절반을 맞췄을 적에 보통 이 정도 one tip을 주고 치시게 되면 이 정도 공이 옵니다. 그러면 여기 서 있는 공을 맞출 수가 있겠지요. Two tip, three tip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이 공을 쳐서 쓰리 팁을 주고 치게 되면 이쪽으로 많이 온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면 한 이 정도 섰을 적에, 이 정도 섰을 적에 이렇게 와서 맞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섰을 때. 뭐 설명 무회전 이거 요 근처로 온다는 생각을 하시고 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셔야 될 여지가 많이 그냥 하나 플러스하고 두께도 더 줄여줘. 넓어야 돼. 그래야 이쪽으로 와서 이런 공이 맞은다는 얘기예요. 이 공은 다음에 또 있었어요. 이렇게 내 공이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한 칸 정도 기울었어요. 그러면 one tip을 주셔야 돼요.
일자 됐을 때는 무회전 치시지만 이렇게 기울면 one tip, 이렇게 기울면 두 칸 정도 기울었으니까 two tip 회전을 줘야 돼요.
회전을 지었네.
Two tip을 주고 절반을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 공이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한 칸 정도 기울었어요. 그러면 one tip을 주셔야 돼요. 일자 됐을 때는 무회전 치시지만 이렇게 기울면 one tip, 이렇게 기울면 두 칸 정도 기울었으니까 two tip 회전을 줘야 돼요.
회전을 지었네.
Two tip을 주고 절반을 해야 돼. 이, 이 공을 무회전으로 나고 일자각에서 무회전을 치시면 안 돼. 이것은 두 개 정도 빼주셔야 돼. Two tip을 주고 이렇게 굴리셔야 돼. 예, 굉장히 어려워요, 이렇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올라와 있을 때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줘보세요. 이렇게 올라와 있어. 근데 내가 엇각이면 그런 대로 더 낫은데, 엇각도 아니야, 빗각이야. 이럴 적에는 굳이 이쪽으로 치실 필요가 없어.
늘
뒤돌리기 하시면 돼. 초이스를 바꿔가지고. 예, 뒤돌리기 하시면 돼. 이렇게. 굳이 앞으로 치실 필요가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초이스. 지금 이 정도가 섰는데 얘가 일자인데 내가 이만큼 갔어요. 그럼 맞는 면하고 보니까 한 칸 정도 기울었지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one tip인데 한 칸 기울 필요가 two tip을 주시면 되겠죠. 내가 또 한 칸 더 기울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two tip이에요. 기울, 기울기가 two tip. 여러 하나 three tip을 주시고 절반 맞춰서 치시면 돼요. 그죠? Three tip으로. 그렇죠. 이렇게 치시면 이 공이 사구에서나 삼 단 치시면은 공이 깔아내가지고
안 배워, 안 배워.
오케이. 조금만 더 얇게 치세요. 조금만 더 얇게 치세요.
상단을 치라니.
예, 예.
열두 시 방향.
예. 주인 없어? 요번처럼 이런 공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눈으로 거기서 보니까, 자, 요거의 정상, 요것이 이 안에 있으면 아까 무회전의 절반을 치면 맞아요. 근데 임계선을 넘어와 버렸어. 안 그러면 임계선 근처에 있든지 이렇게 넘어와 버렸어. 넘어와 버리면 나하고 일자일지라도 절반을 맞추면은 어디로 가냐면 요만큼
두께를, 두께를.
그 이음 계산을 어떻게?
가불든지 줄여요. 절반이 아니라. 자, 여기가 이렇게 조준을 하면 절반이요. 그러면 삼두께 맞추려면 이렇게 한 이 밀리미터 뜨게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네, 삼두께 한 이 센티미터 뜨게 조준을 하면 이, 이, 이 두께 이 센티미터를 치는 거예요. 대신에 이쪽에다 회전을 줘야 돼. 중이 아니라 회전을 살짝 줘. 여기 위에 줘도 상관없고 여기 옆에로 줘도 상관없어요. 자, 자, 삼두께를 조준해갖고 내가 수평으로 여기 같이 움직여요. 앞까지 이렇게 가보면 안 돼. 앞에만 이렇게 가보면 안 돼. 이렇게 자, 이 두께 맞추려고 회전 주고 저거 겨우 돌잖아요. 굉장히 좁다고. 엄청 좁아져요, 저가. 그래서 이렇게 붙은 놈은 하지 마요. 완전히 붙은 놈은 이제 아까 저 동진 씨 치신 때 봤, 봤지만 내가 어쩔 때 봤냐면 이럴 때 봤어요. 거의 붙을락 말락 이렇게 했을 때에 그걸 치시더라고. 이걸 치시더라고. 자, 이렇게 돼. 그러면 붙을락 말락 했으니까 아무리 일자더라도 두께를 줄여요. 안 줄이면 팩 까져서 요리 와버리니까. 두께를 줄인 대신에 여기서는 밑으로 내려가요. 밑으로. 두께를 줄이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얇게 맞출 거 아니에요. 지금은. 얇게 맞출 거니까 세게 칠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얇게 맞출 거니까 이렇게. 그래야 안 까지고 이렇게 길게 늘어, 늘어진다고. 다시 한번 놔봐요. 어디가 지금 상관없어요. 붙어, 거의 붙게 해놔봐요. 거의 붙게 해놔봐. 거의 붙게. 자, 이럴 때에 한두 개를 맞춘다 할지라도 회전을 상단을 줘보게 되면 옆으로 팩 까져 버려. 이렇게 짧아져. 그래서 붙을락 말락 한 놈은 어떤 공이 됐든지 간에 어떤 공이 됐든지 간에 하단 조준, 하단 조준을 하라고. 자, 두께를, 두께를 빼주기는 빼주는데, 여기 그냥 일로 꽝 쳐버리면 무조건 요리 팩 까져버려갖고 이렇게 와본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하단 쳐. 그 대신에 세게 치지 마요. 하단 쳐. 그래도 지금 까지잖아요. 그래도 까져버렸잖아요. 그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붙은 공은 대신에 부드럽게 쳐요. 세게 치지 말고, 세게 치지 말고 하단 조준하면서 부드럽게 치라고. 부드럽게.
그래야 어느 정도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
글쎄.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하도 얇다 그러니까 이제 더 두껍게 쳐버리네.
그렇게 성공하려고.
아, 예.
그죠? 이제 알았죠?
네, 근데 이게 아, 또 안 잊어먹어요.
안 잊어먹어. 자, 이렇게 생겼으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면 순각이라 했죠. 순각. 반칸 정도 더 밀어줬어요. 이럴 때에는 저기가 불가능해요. 거의 불가능해요. 한번 눈으로 한번 봐봐요. 내가 어느 정도 맞아야 되냐면 원포인트 근처 여가 맞아야 돼. 그래야 여기로 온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어렵죠. 얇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얇게 치는 대신에 땅 때리면 얇게 치는 고난이 얇게 치는 대신에 부드럽게 쳐야 돼. 많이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얇게 이렇게 쳐줘야 돼. 예, 알으셨죠? 순각은 징하게 어려운 거예요. 나중에 이제 봐요. 나중에 여가 있으면 여가 있으면 여가 있으면 다 똑같아. 자, 절반, 무회전 절반. 자, 어려우면 좀 더 가까이 가도 돼요. 쭉, 쭉, 오케이, 오케이. 백 점, 백 점 맞았어. 됐어. 일로 와야 되지만, 일로 왔어도 괜찮아. 코너 치면 거의 맞춰먹을 수 있어. 하세요. 이제 아까 하시던 거 하셔. 이렇게 쭉 밀어요. 이렇게. 예? 땅 때리지 말고. 그런 타법을 많이 써야 돼요.